세 번째 요리 바로 연두 연어 포케입니다. 연연 포케. <laughs> 추석 때 나 많이 먹었어? 라고 하시는 분들 바로 당신? <laughs> 바로 당신. 예, 바로 당신이에요. 죄송해요. 저는 그래서 이렇게 현미나 보리쌀을 넣어가지고 밥을 지을 때, 이거 벌써 하룻밤 정도 제가 불린 현미쌀이랑 보리쌀을 가지고서 밥을 지을 때 조금 감칠맛 나게 짓는 방법이 있습니다. 바로 뭘 넣으면 좋다? 연두를 넣으면 좋다. 자, 우선은 불려놓은 현미쌀이나 보리쌀 밥 지을 때 항상 1대1, 특히나 오늘은 현미여가지고 원래는 20% 정도 물을 더 잡고 하는 게 좋은데 압력밥솥을 쓸 거기 때문에 그냥 1대1로 잘 불려놓은 쌀 1대1로 맞춰서 하시면 좋고요. 쌀 한 컵 기준으로 연두 한 숟가락. 생각보다 되게 간간해요. 근데 여러분들 아시겠지만 얘를 국물처럼 들이키는 게 아니라 다른 재료들이랑 섞어서 먹기 때문에 요 정도 한 한 숟가락 정도 넣어가지고 간간하게 해주시면 좋다. 기름을 조금 넣어줍니다. 근데 넣는 기름을 아까 연두 넣었었던 양의 반 정도만. 이 솥 같은 경우에는 솥밥을 짓는 전용 솥이기 때문에 한 5분에서 7분 정도만 약불에서 끓여주듯이 계속 칙칙칙칙하게 두고 불을 끄고 나서 한 5분 정도 뜸을 들여주면 제일 좋고요. 집에서 그냥 솥밥을 하신다라고 하면은 물이 끓어올라가지고 김이 나기 시작하면은 그 상태에서 한 10분 정도 더 끓여준 다음에 뜸을 들여주시면은 딱 맛있게 밥이 지어집니다. 따란! 우후! 연두 넣고 지은 밥은 밥만 먹어도 진짜 맛있다. <laughs> 포케는 여러 가지 다른 재료들이 들어가니까 밥 양은 조금 조절해서, 네, 여기에다가 채소는 베이스로 낭낭하게 밑에다 깔아주시고요. 병아리콩, 에다맘이라고 부르는 풋콩, 초절임해 놓은 양파나 혹시 뭐 피클된 무나 이런 거 있으시면은 재료들도 같이 깔아주시면 맛이 좋고요. 요거는 두부입니다. 여러분들 아시겠지만 연두 넣고 깔끔하게 맛을 살려낸 드레싱 같은 경우에는 두부랑 진짜 잘 어울려요. 식물성 단백질이어가지고 건강에도 굉장히 좋으니까 살짝 으깨가지고 같이 넣어서 얘가 드레싱이랑 만났을 때 진짜로 포텐 폭발 뻥 하고 터집니다. 오, 너무 맛있겠다. 오, 연두로 만든 연두 오리엔탈 드레싱 담아서 맛있게 완성하시면은 연두 연어 포케도 완성!